그날도 여친이랑 데이트를 하며 포근 아저씨의 와플 가게에 놀러간 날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이유 모를 끝없는 갈증에 시달리고 있었고 와플 가게에서 물과 커피를 무한리필하며 마시고 있었죠. 포근 아저씨는 말합니다. 야, 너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마셔? 당뇨 아니야? 누텔라 와플을 주면서 말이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포근 아저씨의 주변에선 종말에 가까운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들의 종말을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걸지도. 아무튼 그래서 며칠 뒤 피검사를 받고 다음날 결과를 들으러 갔죠. 의사 선생님이 말합니다. 아, 환자분은... 아, 여담이지만 저는 의사 선생님 특유의 리액션이 싫어요. 혈당이 영 좋지 못해요. 잘 알아두세요. 선생은 앞으로 설탕을 못 먹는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일주일간 당뇨약 무더기와 함께 강제 물개 라이프를 살게 되었죠. 저를 동정하지 마세요. 이제 저는 당뇨 개그를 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얻은 거라고요. 예. 흑인들이 인종차별 개그를 할 수 있듯이 저도 이제 당뇨에 걸렸으니 당뇨 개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저기 피 빠르게 흐르는 놈들 야식 고르는 꼴 좀 보라지. 우리 당뇨인들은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고. <laughs> 아, 인생.